이번에는 방울토마토가 11월 초인데도 또 새롭게 이렇게 꽃을 피웠더라고요. 그래서 방울토마토의 꽃도 수분을 한번 붓으로 수분을 해주려고 합니다. 가느다란 붓을 이용해서 꽃에 요 꽃가루를 살살 조심해서 붓으로 묻히고 요 꽃에서 저 꽃으로 옮겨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또 이쪽 꽃으로도 꽃가루를 묻혀주세요. 붓을 이용해서. 지금 꽃이 크게 활짝 핀 게 아이고 큰일 났다. 요번에는 꽃 수술인가 암술인가 그 부분을 제가 붓으로 요게 지금 꽃이 떨어진 부분을 보니까 동그랗게 이미 열매가 맺혀 있네요. 이것으로 짐작할 때 제가 요 작은 화초에 있는, 작은 화분에 있는 요것들을 수분을 안 해, 인공 수분을 안 해준 것 같은데 자동적으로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수정이 됐나 봐요. 아마 화분을 이리저리 옮기는 과정에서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니까 자연적으로 그 충격이나 바람에 의해서 인공수분이 된, 아, 인공수분이라 그래야 되나? 이게 수정이 된 모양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연적으로 인공수정을 안 해줬는데도 열매가 맺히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굳이 이렇게 붓을 이용해서 인공수정을 안 해도 방울토마토는 실내에서 열매가 가능하다라고 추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화분을 옮기는 과정이나 물 주고 또는 제가 이렇게 가꾸는 과정에 흔들흔들 하니까 바람에 날려서 이렇게 인공수정이 되지 않았을까 추정해 봅니다.